AI를 사용해 과제를 수행한 대학생들의 두뇌 활동을 측정해 봤더니 자신이 쓴 글을 기억하지 못하는 망각률이 팔십삼 퍼센트에 달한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. 올해 엠아이티 미디어랩에서 진행한 실험의 연구 결과인데요. 연구진은 대학생들을 생성형 AI를 사용해 글을 쓴 그룹, 검색 엔진을 활용한 그룹, 아무 도구도 쓰지 않고 직접 생각해 글을 쓴 그룹으로 분류했습니다. 이후 이들의 뇌 활동을 측정했는데요. AI를 사용한 학생들의 경우 뇌 신경망 연결성이 최대 오십오 퍼센트까지 감소한 걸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기억력 차이가 극명했습니다. AI를 사용해 에세이를 쓴 학생 중 팔십삼 퍼센트가 방금 자신이 쓴 글의 내용을 제대로 기억하지 못했습니다. 반면 스스로 생각해 글을 쓴 학생들의 망각률은 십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. 연구진은 AI가 단기적으로는 과제를 빠르게 끝내는 데 도움을 주지만 사고 과정 자체를 대행할 경우 비판적 사고력과 기억력이 크게 약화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이어 AI를 쓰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먼저 스스로 생각하고 이후 보조수단으로 AI를 활용하는 순서가 중요하다며 무분별한 의존을 경계했습니다. 네티즌들은 뇌도 근육처럼 안 쓰면 퇴화한다. 예전엔 전화번호 오십 개 외웠는데 요즘은 가족번호도 헷갈린다. 편리함이 생각하는 힘을 빼앗고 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